좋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찌감치 나와서 수고하시는 하나님의 노정들에게 은혜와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응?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내 주 예수님 바른 길을 비춰주소서. 만난 역사 시험이 와서 내 앞길을
중국 언니가 와서 좋네. 중국 언니가 와서 좋아.
네, 봉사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네, 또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제 뭐 초여름이죠, 그렇죠? 네, 아, 초여름입니다. 초여름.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날 되세요. 조금 조금 더, 더 떨어집시다. 네, 네, 빗물 맞아요. 근데 어르신들 여기 네, 두 발자국씩 떨어지세요. 그래요. 네, 조금씩 떨어지세요. 네, 조금씩 떨어지세요. 네, 네, 조금씩 떨어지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그래요. 네, 이제 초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봄비가 아니고 여름비가 될 것 같아요. 예, 농사에 도움되고 또 산불이 기후변화로 산불이 막 나오는데 산불 예방에도 좋은 비인 것을 오늘 오후부터 갠대요. 오늘 오후부터 갠대요. 네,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밥 먹고 또 힘내고 오늘도 기쁜 출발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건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기쁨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또 초여름 봄비가 내리듯이 성령의 단비로 흠뻑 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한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네, 도시락 받으세요. 아, 미끄럽습니다. 네, 천천히 받으세요.
도시락 충분히 가져왔으니까는요. 네, 찬찬히 받으세요.
고치소서. 연약한 내 영혼이 어려움에 처하여 깊은 곳에 빠져서 내 영혼 여름에 다시 나를 주신 주님, 나의 영혼 깨우소서. 다시 나를 주신 주님.